저희 군생활 중에서 저에게 가장 기억에 남고 제 삶을 바꿀 수 있었던 계기가 된 것이 바로 동티모르에서의 일 년이었습니다. 분쟁 지역 여성의 삶이 얼마나 처절한가를 직접 눈으로 확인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. 이른 새벽부터 늦은 밤까지 들에서 밭에서 제 몸에 삼분의 일도 안 되는 가냘픈 몸, 더욱더 가슴이 아팠던 것은 그들에게 희망을 주기 위해서 파견된 평화유지 요원이 쌀 한 포대를 주면서 성폭행을 성매매로 위장하는 현실에 저는 분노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. 남아프리카 공화국 임무단에서 열두 살 소녀의 강간 사건이 다시 발생했습니다. 성폭력 예방은 그 누구의 책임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책임입니다. 나부터 작은 변화와 실천이 성폭력을 예방할 수 있다는 자세로 접근해야 됩니다.